일. 사단은 마귀 또는 옛뱀이라고 하는데 사단의 최종 목적지는 무저갱이다. 또한 귀신의 최종 목적지도 무저갱이다. 첫 번째 증거. 요한계시록 이십 장 일 절에서 이 절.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 손에 가지고 하늘로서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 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라. 잡아 일천 년 동안 결박하여 사단은 마귀 또는 옛뱀이라고 하는데 최종 목적지는 무저갱에 들어가는 것이다. 두 번째 증거. 누가복음 팔 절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 예수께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으신즉 가로되 군대라 하니 이는 많은 귀신이 들렸음이라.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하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귀신의 최종 목적지는 무저갱에 들어가는 것이다. 이. 성경은 사단 이외에 그의 사자들도 존재한다고 말씀하신다. 또한 그 사자들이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범죄한 천사들이라고 말씀하신다. 첫 번째 증거. 요한계시록 십이 장 구 절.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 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라. 땅으로 내어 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저와 함께 내어 쫓기니라. 두 번째 증거. 요한계시록 십이 장 칠 절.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으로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세 번째 증거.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일 절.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영한 불에 들어가라. 네 번째 증거. 유다서 일 장 육 절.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다섯 번째 증거. 베드로후서 이 장 사 절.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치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삼. 성경은 귀신의 왕이 바알세불이라고 언급하면서 동시에 그를 사단이라고 말씀하고 있다. 첫 번째 증거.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바리새인들은 듣고 이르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하거늘. 두 번째 증거. 마가복음 삼 장 이십이 절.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세 번째 증거. 누가복음 십일 장 십팔 절. 너희 말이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만일 사단이 스스로 분쟁하면 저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사. 예수님은 귀신과 마귀를 동일한 존재로 보고 그 둘이 사람 몸속에 질병과 장애를 일으킨다. 첫 번째 증거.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저가 두루 다니시며 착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예수님은 어떤 사람들한테는 마귀에게 눌렸다고 말씀하신다. 두 번째 증거. 누가복음 십삼 장 십일 절. 십팔 년 동안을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예수님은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에게 귀신 들렸다고 말씀하신다. 세 번째 증거. 누가복음 십삼 장 십육 절. 그러면 십팔 년 동안 사단에게 매인 바 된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치 아니하냐. 예수님은 같은 여자한테 사단에게 매인 바 되었다고 말씀하신다. 네 번째 증거. 누가복음 십일 장 십팔 절. 너희 말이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만일 사단이 스스로 분쟁하면 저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예수님은 귀신의 왕이 바알세불이라고 언급하면서 동시에 그를 사단이라고 말하고 있으며 바알세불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을 사단이 스스로 분쟁하는 것과 동일시하고 있다. 오. 귀신 자체가 벙어리나 귀머거리가 아니라 귀신이 들어옴으로 인하여 그 사람이 귀머거리와 벙어리가 되었던 것이다. 첫 번째 증거. 마가복음 구 장 이십오 절. 예수께서 무리에 달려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가라사대 벙어리 되고 귀먹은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어떻게 벙어리 귀신이 소리를 지르며 어떻게 귀머거리 귀신이 예수님의 말씀을 알아듣고 그 아이에게서 나갔을까? 즉, 이 귀신은 벙어리나 귀머거리가 아니라 이 귀신이 들어옴으로 인하여 사람이 귀머거리와 벙어리가 되었던 것이다. 게다가 영적 존재가 어떻게 벙어리가 있으며 귀머거리가 있는가? 고막이 있는 영혼과 성대가 있는 영혼도 있는가? 두 번째 증거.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 그때에 귀신 들려 눈 멀고 벙어리 된 자를 데리고 왔거늘 예수께서 고쳐주심에 그 벙어리가 말하며 보게 된지라. 분명 귀신 자체가 눈 멀고 벙어리 된 게 아니라 귀신 들려 그 사람이 눈 멀고 벙어리가 된 것이다. 육. 사단과 귀신은 같은 목적을 지향한다. 그들은 큰 날의 전쟁을 위하여 미혹하며 싸움을 붙이는 것이다. 첫 번째 증거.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사 절. 저희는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임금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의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두 번째 증거. 요한계시록 이십 장 팔 절. 천년이 참에 사단이 그 옥에서 놓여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리니 그 수가 바다 모래 같으리라. 세 번째 증거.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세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니 저희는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임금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큰 날의 전쟁을 위하여 귀신의 영이 용의 입에서 나온다. 즉, 용과 짐승 거짓 선지자는 악한 영적 존재인 귀신의 영이 되는 것이다. 칠. 귀신은 처음부터 예수님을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임을 잘 알고 있었다. 또한 그들은 바울도 알고 있었다.
첫 번째 증거. 마태복음 팔 장 이십구 절. 이에 저희가 소리질러 가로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더니. 두 번째 증거. 마가복음 일 장 이십사 절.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세 번째 증거. 사도행전 십구 장 십오 절. 악귀가 대답하여 가로되 예수도 내가 알고 바울도 내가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며. 팔. 시편 백육 장 이십팔 절에서 죽은 자란 죽은 사람의 영혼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이 없는 죽은 것을 의미한다. 첫 번째 증거. 시편 백육 장 이십팔 절. 그들이 또 브올의 바알과 연합하여 죽은 자에게 제사한 음식을 먹어서. 두 번째 증거. 시편 백육 장 이십팔 절. 공동번역 개정본에서는 그 곧 바알신에게 굴종하고 생명도 없는 것들에게 바쳤던 제물을 먹었다. 세 번째 증거. 시편 백육 장 이십팔 절. 현대인의 성경. 그들이 브올에서 바알의 제사에 참여하여 생명 없는 신들에게 제사한 음식을 먹고. 구. 불신자의 사후 영혼의 최종 목적지는 무저갱이 아니라 음부이다. 음부에서 고통을 받으며 공간적으로 제한을 받는다. 음부에서 올라오지도 못하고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가지 못한다. 첫 번째 증거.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얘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두 번째 증거. 욥기 칠 장 구 절에서 십 절. 구름이 사라져 없어짐 같이 음부로 내려가는 자는 다시 올라오지 못할 것이오니 그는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겠고 자기 처소도 다시 그를 알지 못하리이다. 십. 불신자.
혹은 조상의 사후 영혼이 다시 돌아와서 사람에게 들어와 벙어리가 되고 귀머거리가 되고 소경이 되며 상하게도 하며 악창이 나게 하는 등 모든 질병의 원인이 된다는 것은 성경적인 주장이 아니다. 하나님이 때로는 사단을 도구로 사용하실 때도 있다. 사단은 사람을 죽일 권한은 없다. 첫 번째 증거. 출애굽기 사 장 십일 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뇨? 누가 벙어리나 귀머거리나 눈 밝은 자나 소경이 되게 하였느뇨? 나 여호와가 아니뇨? 두 번째 증거. 신명기 삼십이 장 삼십구 절. 이제는 나 곧 내가 그인 줄 알라. 나와 함께 하는 신이 없도다. 내가 죽이기도 하며 살리기도 하며 상하게도 하며 낫게도 하나니 내 손에서 능히 건질 자 없도다. 세 번째 증거. 욥기 이 장 육 절에서 칠 절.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를 네 손에 붙이노라. 오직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지니라. 사단이 이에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서 욥을 쳐서 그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악창이 나게 한지라. 결론은 사단은 마귀 또는 옛뱀이라고 하는데 사단의 최종 목적지는 무저갱이다. 또한 귀신의 최종 목적지도 무저갱이다. 성경은 사단 이외에 그의 사자들도 존재한다고 말씀하신다. 또한 그 사자들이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범죄한 천사들이라고 말씀하신다. 성경은 귀신의 왕이 바알세불이라고 언급하면서 동시에 그를 사단이라고 말씀하고 있으며 귀신과 마귀는 사람 몸속의 질병과 장애를 일으키며 예수님은 귀신과 마귀를 동일한 존재로 보고 계신다. 귀신 자체가 벙어리나 귀머거리가 아니라 귀신이 들어옴으로 인하여 귀신 들린 사람이 귀머거리와 벙어리가 되었던 것이다. 사단과 귀신은 같은 목적을 지향하며 그들은 그날의 전쟁을 위하여 미혹하며 싸움을 붙이는 것이다. 귀신은 처음부터 예수님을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임을 잘 알고 있었다. 또한 그들은 바울도 알고 있었다. 시편 백육 장 이십팔 절에서 죽은 자란 죽은 사람의 영혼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이 없는 죽은 것을 의미한다. 불신자의 사후 영혼의 최종 목적지는 무저갱이 아니라 음부이다. 음부에서 고통을 받으며 공간적으로 제한을 받는다.
음부에서 올라오지도 못하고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가지도 못한다. 불신자 혹은 조상의 사후 영혼이 다시 돌아와서 사람에게 들어와 벙어리가 되고 귀먹거리가 되고 소경이 되며 상하게도 하며 악창이 나게 하는 등 모든 질병의 원인이 된다는 것은 성경적인 주장이 아니다. 하나님이 때로는 사단을 도구로 사용하실 때도 있다. 사단은 사람을 죽일 권한은 없다.